행복한 용인 탐방입니다. 관내에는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 백남준의 작품을 전시하는 백남준 아트센터가 있는데요. 흔치 않은 미디어 아트 전문 전시관이기에 색다른 예술품을 보유하고 있고 방학을 맞아 어린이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백남준의 자유로운 사고와 예술혼을 윤아름 리포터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미디어 아트의 개척자이자 실험적이고 창의적으로 작업했던 예술가, 바로 비디오 아티스트 백남준인데요. 그의 정신을 현재에 되살리고자 이천팔 년 용인시에 개관한 백남준 아트센터에서는 백남준 탄생 팔십 주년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과거에 대한 기억, 추억, 그런 향수 같은 것들을 뜻하는 단어잖아요. 어, 백남준이 과거를 돌아볼 때 품게 되는 그런 노스텔지어라는, 어, 노스텔지어는 단순히 과거의 그런 기억을 환기시키는 또는 끄집어내는 그런 행위나 그런 느낌뿐만 아니라 또한 그 타인으로부터 받게 되는 그 소통에 간에 발생하는 그런 피드백, 미래에 대한 그런 비전이라든지 그 오늘날의 그 미디어 환경에 대한 그런 통찰을 예술로 이렇게 구현을 해낸 그런 작가잖아요. 그런데 그 구현해낸 그 작가가 바라봤던, 그리고 자신이 이렇게 꿈꿨던 그런 대상 간에 발생하는 그런 소통, 그 안에는 인간과 기계, 자연이 들어있는데 그 대상 간의 상호 소통에 대한 그런 관점의 전환을 꿈꿨던 것처럼 그런 미래를 사유했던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그 시간을 뒤섞는 그런 소통의 장이 되는 그런 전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소 백남준의 작품에 대해서 어려워했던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정해진 시간에 맞춰 안내 선생님의 설명을 들을 수 있는 전시 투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특별전은요, 백남준 선생의 생전의 그 작품들뿐만 아니라요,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다소 어려울 듯한 이 작품들을요, 쉽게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이 계시니까 보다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선생님의 설명 덕분에 작품을 좀 더 쉽게 그리고 자세히 알아갈 수 있는데요. 과연 이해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꼬마 친구들도 참 열심히 듣네요.
어, 흔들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어, 이저 무지개가 흔들리는 거야.
관람객이 참여할 수 있는 작품도 눈에 띄었습니다. 직접 참여한 만큼 색다른 경험과 함께 작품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겠죠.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벽면에 돼 있는 그림만 보는 게 아니라 설치 미술이다 보니까 좀 더 흥미를 갖는 것 같고, 또 제목이나 또 이렇게 작품을 봤을 때 이해도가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좀 가까워지는 느낌? 네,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분당선 전 구간 연결로 더욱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데요. 근처에는 경기도 박물관과 어린이 박물관 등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또한 경기도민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는 만큼 가까운 우리 용인에서 문화 충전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